나 연금 삼백만 원 나와. 이 한마디가 사십 년 우정을 끝냈습니다. 믿기시나요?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두 친구가 있었습니다. 같은 회사 동기, 사십 년을 알고 지낸 사이. 퇴직 후에도 매주 만났습니다. 술도 마시고 여행도 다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명이 말했습니다. 나 연금 삼백만 원 나와. 노후 걱정 없어. 자랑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대화 중에 나온 말이었습니다. 그 후로 어떻게 됐을까요? 다른 친구가 연락을 끊었습니다. 왜요? 그 친구는 연금이 팔십만 원이었거든요. 사십 년 같이 일했는데 연금이 사 배 차이가 났거든요. 만나면 기분이 나빴습니다. 친구 얼굴만 보면 삼백만 원이 떠올랐습니다. 쟤는 잘 사는데 나는 뭐지? 같이 고생했는데 왜 나만 이래? 결국 연락을 끊었습니다. 사십 년 우정이 돈 얘기 한마디에 끝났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정약용, 조선 최고의 학자, 오백 권이 넘는 책을 쓴 천재. 그는 평생 돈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부유한 집안 출신이었습니다. 아버지가 고위 관료였습니다. 돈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돈 자랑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숨겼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돈 이야기가 얼마나 위험한지 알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나이 들어 돈 얘기를 꺼내면 안 되는지 정확히 알게 됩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돈 이야기를 멈추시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돈 얘기가 뭐 어때서? 친구 사이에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숨기는 게 오히려 이상하잖아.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 생각이 당신의 인간관계를 망치고 있습니다. 돈 이야기를 하면 다섯 가지 일이 생깁니다. 하나, 친구를 잃습니다. 둘, 가족과 멀어집니다. 셋, 손 벌리는 사람이 생깁니다. 넷, 사기꾼의 표적이 됩니다. 다섯, 품위를 잃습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친구를 잃습니다.
돈 이야기는 비교를 만듭니다. 나 연금 얼마야? 나 집값 얼마 올랐어? 나 주식으로 얼마 벌었어? 이 말을 듣는 친구는 자동으로 비교합니다. 나는 얼마인데? 쟤보다 적네? 쟤보다 많네? 비교하는 순간 평등한 관계가 깨집니다. 당신이 더 많으면 친구는 열등감을 느낍니다. 쟤는 잘 사는데 나는 뭐지? 당신을 만나기 싫어집니다. 당신 얼굴만 보면 기분이 나쁘니까요. 당신이 더 적으면 친구는 우월감을 느낍니다. 쟤보다는 내가 낫네? 쟤 불쌍하다. 무의식적으로 당신을 깔봅니다. 어느 쪽이든 관계가 달라집니다. 예전 같지 않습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친구 사이에 돈 이야기를 한 그룹과 돈 이야기를 안 한 그룹, 오 년 뒤 우정 유지율을 비교했습니다. 돈 이야기를 한 그룹은 사십오 퍼센트만 유지, 돈 이야기를 안 한 그룹은 칠십팔 퍼센트 유지. 돈 이야기가 우정을 절반으로 깎은 겁니다. 정약용의 친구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정약용에게는 많은 친구가 있었습니다. 함께 공부한 벗들, 함께 관직에 있던 동료들. 그런데 정약용이 유배를 가니까요. 친구들이 사라졌습니다. 왜요? 정약용 집안이 부유했기 때문입니다. 정약용 집안 재산이 얼마라던데? 저 집안과 엮이면 재산 빼앗길 수 있어. 모른 척하자. 재산이 알려져 있으니까. 오히려 피했습니다. 만약 정약용이 돈 이야기를 안 했다면? 그 집안 형편이 어떤지 모르겠네. 그냥 친구니까 도와주자. 이랬을 수도 있습니다. 돈이 알려지니까 관계가 복잡해진 겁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깨달았습니다. 재물을 아는 자는 벗이 아니다. 진짜 벗은 내 주머니가 아니라 내 마음을 보는 자다. 돈을 모르는 사이가 진짜 친구입니다. 돈을 아는 순간 관계가 변합니다. 친구를 지키고 싶으세요? 돈 이야기 하지 마세요. 두 번째, 가족과 멀어집니다. 명절에 이런 대화 많으시죠? 요즘 장사 잘 돼? 월급 얼마 받아? 집 언제 살 거야? 친척들이 물어봅니다.
그리고 당신도 물어봅니다. 너희 집은 요즘 어때? 사업은 잘 돼? 이게 관심일까요? 아닙니다. 비교입니다. 형제 사이에서 돈 이야기가 나오면 서열이 생깁니다. 형은 잘 사는데 동생은 못 사네. 큰 집은 부자인데 작은 집은 가난하네. 명절 때마다 비교당합니다. 명절이 지옥이 됩니다. 더 심각한 건 유산 문제입니다. 부모님 재산이 얼마인지 알려지면 형제들이 계산을 시작합니다. 아버지 재산이 십억이래. 넷이 나누면 이억 오천씩이네. 근데 형이 더 받으려고 하면 부모님 살아계실 때부터 재산 싸움이 시작됩니다. 실제로 이런 가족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재산 규모를 말씀하셨습니다. 아파트 두 채 있고 현금 좀 있다. 그 후로 어떻게 됐을까요? 자녀 넷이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돌아가시기도 전에 나는 오래 모셨으니까 더 받아야 해. 나는 돈 없으니까 더 받아야 해. 나는 아들이니까 더 받아야 해. 아버지가 병원에 계신데 자녀들은 재산 싸움 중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형제들은 남남이 됐습니다. 법정 싸움까지 갔습니다. 지금도 연락을 안 합니다. 돈 규모가 알려지니까 가족이 원수가 된 겁니다. 정약용 삼형제를 보세요. 정약전, 정약종, 정약용. 이 삼형제는 재산 싸움을 안 했습니다. 왜요? 집안이 몰락했기 때문입니다. 나눌 재산이 없었습니다. 역설적으로 재산이 없으니까 형제 사이가 좋았습니다. 서로 돈 이야기를 안 했습니다. 서로의 형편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순수하게 정을 나눴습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썼습니다. 형제 사이에 재물을 말하지 마라. 재물을 말하는 순간 형제가 아니라 채권자와 채무자가 된다. 형제 사이에 돈 이야기 하지 마세요. 부모님 재산 이야기 하지 마세요. 그것이 가족을 지키는 길입니다. 세 번째, 손 벌리는 사람이 생깁니다. 돈 있다고 알려지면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형, 나 좀 도와줘. 삼촌, 사업자금 좀 빌려주세요. 친구야, 급한 일이 있어서 그러는데. 평소에 연락 없던 사람들이 갑자기 나타납니다. 거절하면 어떻게 될까요? 돈 있으면서 왜 안 빌려줘? 친척이 그러면 되냐? 친구가 아니었네? 원망합니다. 욕합니다. 원수가 됩니다.
빌려주면 어떻게 될까요? 안 갚습니다. 갚아 라고 하면 쪼잔하게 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빌려달라고 합니다. 한번 빌려주면 끝이 없습니다. 어느 쪽이든 관계는 망가집니다. 실제로 이런 분이 계셨습니다. 퇴직금 오억을 받으셨습니다. 동창 모임에서 자랑하셨습니다. 나 퇴직금 오억 받았어. 노후 걱정 없어. 그 후로 여섯 개월 동안 여덟 명이 돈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친척 세 명, 친구 세 명, 후배 두 명, 총 일억 이천만 원을 빌려줬습니다. 돌아온 돈은요? 영 원입니다. 친척들은 갚을 형편이 안 돼. 친구들은 연락이 끊겼습니다. 후배들은 사업이 망해서 일억 이천만 원을 날렸습니다. 그리고 여덟 명과 사이가 틀어졌습니다. 퇴직금 자랑 한마디가 돈도 잃고 사람도 잃게 만들었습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내 재산을 아는 자가 많을수록 내 적도 많아진다. 재물을 숨기는 것이 재물을 지키는 것이다. 돈 있어도 없는 척하세요. 요즘 빠듯해. 먹고 살기 힘들어. 이 말이 당신을 지켜줍니다. 네 번째, 사기꾼의 표적이 됩니다. 노인 대상 사기. 매년 늘어나고 있습니다. 사기꾼들이 어떻게 표적을 찾을까요? 돈 이야기하는 사람을 찾습니다. 나 연금 잘 나와. 나 퇴직금 많이 받았어. 나 집이 몇 채야. 이런 말 하는 사람을 사기꾼들이 노립니다. 모임에서 돈 자랑하면 그 말이 퍼집니다. 김씨가 돈이 많대. 퇴직금 오억이래. 어디선가 사기꾼 귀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접근합니다. 어르신, 좋은 투자 기회가 있는데요. 원금 보장에 이자 이십 퍼센트입니다. 돈 있다고 알려졌으니까 표적이 된 겁니다. 실제 통계가 있습니다. 노인 대상 금융사기 피해자 중 칠십 퍼센트가 평소 재산을 과시하던 분들이었습니다. 돈 자랑이 사기를 부른 겁니다. 더 무서운 건 보이스피싱입니다. 사기꾼들이 정보를 수집합니다. 에스엔에스에서, 모임에서, 지인을 통해서 저 사람 재산이 얼마대, 저 사람 자녀가 어디 다닌대, 정보를 모아서 사기를 칩니다.
돈 이야기를 많이 한 사람일수록 정보가 많이 노출됩니다. 사기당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정약용 집안도 당했습니다. 정약용 집안이 부유하다고 알려지니까 재산을 노리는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저 집안 재산 뺏을 방법 없나? 저놈들 죄 뒤집어 씌우면 재산 몰수되지 않나? 실제로 천주교 박해 때 정약용 집안 재산은 몰수됐습니다. 재산이 알려지니까 노림을 당한 겁니다. 정약용은 아들들에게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부유함을 드러내지 마라. 드러내면 도둑이 노린다. 가난한 척하는 것이 부자로 사는 법이다. 돈 이야기 하지 마세요. 사기꾼의 표적이 됩니다. 다섯 번째, 품위를 잃습니다. 돈 이야기 많이 하는 사람 어떻게 보이나요? 저 사람 돈밖에 모르나 봐. 저 사람 참 천박하네. 저 사람 품위 없다. 이렇게 보입니다. 나이 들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뭔가요? 품위입니다. 존경입니다. 존중입니다. 그런데 돈 이야기를 하면 품위가 사라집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돈 자랑하면 천박해 보입니다. 아무리 돈이 없어도 돈 이야기 안 하면 품이 있어 보입니다. 품위는 돈의 양이 아니라 돈을 대하는 태도에서 나옵니다. 실제로 이런 분들 보신 적 있으시죠? 부자인데 만날 때마다 돈 자랑. 내 차가 얼마짜리야? 내 집이 얼마야? 내 시계가 얼마야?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저 사람 참 천박하다. 돈밖에 자랑할 게 없나? 반대로 형편이 어려운데 절대 돈 이야기 안 하시는 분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저분 품이 있으시다. 저분 참 존경스럽다. 품위는 침묵에서 나옵니다. 정약용을 보세요. 그는 부유한 집안 출신이었습니다. 하지만 평생 돈 자랑을 안 했습니다. 유배지에서도 가난하게 살면서도 돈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존경받았습니다. 제자들이 따랐습니다. 사람들이 배우러 왔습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썼습니다. 군자는 재물을 말하지 않는다. 재물을 말하는 것은 소인의 일이다. 입을 다무는 것이 품위를 지키는 것이다.
품위를 지키고 싶으세요? 돈 이야기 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돈 이야기를 하면 하나, 친구를 잃습니다. 둘, 가족과 멀어집니다. 셋, 손 벌리는 사람이 생깁니다. 넷, 사기꾼의 표적이 됩니다. 다섯, 품위를 잃습니다. 이래도 돈 이야기 하시겠습니까? 여기서 의문이 드실 겁니다. 그럼 돈 이야기를 아예 하면 안 되나? 필요할 때도 있잖아. 맞습니다. 아예 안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구분이 필요합니다. 해도 되는 돈 이야기와 하면 안 되는 돈 이야기가 있습니다. 해도 되는 돈 이야기. 배우자와 가계 상의. 이번 달 생활비가 얼마 들었어? 보험료 납부해야 해. 이건 필요한 대화입니다. 전문가와 재무 상담. 노후 자금을 어떻게 굴릴까요? 세금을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이것도 필요합니다. 하면 안 되는 돈 이야기. 구체적인 금액 자랑. 나 연금 얼마 나와? 나 재산이 얼마야? 이건 안 됩니다. 남과 비교하는 돈 이야기. 쟤네 집은 얼마래? 쟤는 얼마 번대? 이것도 안 됩니다. 필요 없이 꺼내는 돈 이야기. 요즘 물가가 비싸서, 경제가 어려워서, 대화 중에 괜히 돈 이야기 꺼내는 것, 이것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정리하면 필요한 돈 이야기는 하세요. 필요 없는 돈 이야기는 하지 마세요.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상대방이 돈 이야기를 꺼내면 어떡하나요? 너 연금 얼마 받아? 너 집값 얼마야? 너 재산 얼마 있어? 이런 질문을 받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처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모호하게 대답하세요. 연금 얼마 받아? 그냥 먹고 살 만큼. 재산 얼마 있어? 그냥 빠듯하게 살아. 구체적 숫자를 말하지 마세요. 모호하게 넘기세요. 둘째, 질문을 되돌리세요. 너 연금 얼마야? 왜? 너는 얼마 받는데? 질문을 되돌리면 상대방이 먼저 말해야 합니다. 대부분 말하기 싫어서 화제를 바꿉니다. 셋째, 주제를 바꾸세요. 집값 얼마야?
그건 그렇고 요즘 건강은 어때? 자연스럽게 다른 주제로 넘기세요. 이 세 가지 기억하세요. 모호하게 대답하기, 질문 되돌리기, 주제 바꾸기. 이렇게 하면 무례하지 않으면서 돈 이야기를 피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왜 우리는 돈 이야기를 하게 될까요? 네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자랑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나 좀 잘 살아. 나 성공했어. 이걸 보여주고 싶습니다. 인정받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 자랑이 시기를 부르고 관계를 망칩니다. 자랑하고 싶은 마음 참으세요. 둘째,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나 괜찮은 거 맞지? 나 노후 준비 잘한 거 맞지? 확인받고 싶습니다. 안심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남에게 물어봅니다. 너는 얼마야? 비교하면서 안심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비교는 끝이 없습니다. 더 가진 사람은 항상 있습니다. 비교를 멈추세요. 자기 기준으로 만족하세요. 셋째, 대화 주제가 없기 때문입니다. 나이 들면 대화 주제가 줄어듭니다. 일 이야기도 없고 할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돈 이야기를 합니다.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주제니까요. 하지만 다른 주제도 많습니다. 건강관리, 취미, 여행, 손주 이야기, 요즘 본 드라마, 돈 말고도 할 이야기는 많습니다. 넷째, 습관이기 때문입니다. 평생 돈 이야기하면서 살았습니다. 회사에서, 가정에서, 모임에서 습관이 된 겁니다. 습관을 바꾸셔야 합니다. 아, 또 돈 이야기 하려고 했네. 의식하세요. 의식하면 바뀝니다. 정약용의 마지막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정약용은 유배에서 풀려난 후 고향에서 조용히 살았습니다. 그는 부유하지 않았습니다. 집안이 몰락했으니까요. 하지만 그는 행복했습니다. 왜요? 돈 이야기를 안 했기 때문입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았습니다. 있는 대로 만족했습니다. 돈보다 가치 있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글을 쓰고 제자를 가르치고 가족과 시간을 보냈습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남겼습니다. 검소한 연후에야 능히 청렴할 수 있다. 재물에 초연한 연후에야 능히 자유로울 수 있다. 돈을 말하지 않는 것이 돈에서 자유로워지는 길이다.
돈을 말하지 않으면 돈에서 자유로워집니다. 돈을 말할수록 돈에 집착하게 됩니다. 돈의 노예가 됩니다. 진짜 부자는 돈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진짜 행복한 사람은 돈에 초연합니다. 오늘 영상을 정리하겠습니다. 나이 들어 돈 얘기 꺼내면 안 되는 이유. 첫째, 친구를 잃습니다. 비교가 되면 관계가 망가집니다. 둘째, 가족과 멀어집니다. 형제가 원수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손 벌리는 사람이 생깁니다. 돈도 잃고 사람도 잃습니다. 넷째, 사기꾼의 표적이 됩니다. 재산을 노림당합니다. 다섯째, 품위를 잃습니다. 천박해 보입니다. 그리고 대처법 세 가지. 모호하게 대답하기, 질문 되돌리기, 주제 바꾸기. 정약용은 평생 돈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품위를 지켰습니다. 그래서 존경받았습니다. 그래서 역사에 남았습니다. 당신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돈 이야기를 멈추세요. 연금 얼마야? 대답하지 마세요. 재산 얼마야? 말하지 마세요. 나 얼마 벌었어? 자랑하지 마세요. 입을 다무세요. 그것이 친구를 지키는 길입니다. 그것이 가족을 지키는 길입니다. 그것이 재산을 지키는 길입니다. 그것이 품위를 지키는 길입니다. 정약용의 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물은 말할수록 줄어들고 침묵할수록 늘어난다. 입을 다무는 것이 곧 재물을 늘리는 것이다. 진정한 부자는 돈을 말하지 않는다. 진정한 부자는 돈에 초연하다. 돈보다 귀한 것이 있음을 알기 때문이다. 그것은 관계이고, 그것은 품위이고, 그것은 마음의 평화다. 오늘부터 돈 이야기를 멈추세요. 그러면 더 부자가 됩니다. 관계의 부자, 품위의 부자, 행복의 부자. 이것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